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또 세븐나이츠 7월 21일 업데이트 리뷰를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침이라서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데, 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일단 각성 비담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기존 능력치가 또 상향됐는데, 속공이 지금 33위로 나오고 있죠. 일단은 뭐 스킬 보겠습니다. 일단 고궁심포부터 볼게요. 예전에는 3인기였는데 이게 4인기로 바뀌고, 추가적으로 고정 데미지에다가 또 특이하게 또 반격률을 60%를 감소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반격을 못 볼 것 같아요. 반격이 진짜 치기가 이제 힘들지 않나, 비담을 쓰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또 두 번째 태전포화는 4인기였는데 이제 전체기로 바뀌고 두 번 때리고 턴감. 대체적으로 지금 액티브 스킬 두 개의 쿨 타임이 지금 굉장히 긴 것으로 보이죠. 굉장히 깁니다. 뭐 한 번 쓰면 거의 못 써요. 자, 그리고 패시브는 화랑의 후예, 아군 전체 피해량과 치명타율 40% 증가. 그리고 무효와 육회. 이게 지금 좀 말이 많은데 피해량이 다 지금 델론즈랑 겹칩니다. 그래서 지금 델론즈를 지금 뭐 델론즈가 고인이다, 뭐 델론즈를 빼야 된다 이런 소리가 많은데 이것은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델론즈랑 확실히 겹칩니다. 속공도 지금 겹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각성 스킬 적군 전체의 공격력의 120%를 두 번 때리고요. 그리고 생명력 비례 데미지까지, 추가적으로 관통까지. 일단 방덱을 완전히 죽이겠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스킬 구성 자체가 그냥 타격 횟수가 조금은 뭔가 아쉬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다단 히트가 조금 있고요. 비담 그래요. 네, 일단 이런 식으로 또 나왔네요. 일단 속공이 또 33이고, 앞으로의 덱이 어떻게 될지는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공덱에도 좀 많이 어울리고요. 지금 또 방덱에 또 넣으려고 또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델론즈의 설자리가 조금 뺏기면 안 되는데요. 자, 그리고 그에 맞춰서 비담 각성 뭐 기념해서 코스튬까지 또 3종 예전에 있었던 건데 숲의 왕자, 뭐 이거 첫사랑 약속, 그리고 해상전투 이런 식으로 3개 나왔는데, 자, 그 다음에는 길드전이 이제 시즌이 12시즌이 종료하고 이제 프리시즌에 돌입합니다. 일단 길드전 보상은 테오였죠. 테오 코스튬이 일단은 지급이 됐고, <clears throat> 뭐 다들 아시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급이 됐고, 뭐야, 자, 그리고 이제 12영지가 또 개선을 했는데요. 이 부분이 지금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12영지가 쉬움 난이도, 보통 난이도가 있었는데 기존에는 뭐 1, 2성 뭐 해봤자 뭐 2성, 4성 이런 식으로밖에 안 나왔는데 이제는 보통 난이도에서 세나펫이 나온다고 합니다. 확률이 과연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 낮은 확률, 굉장히 낮은 확률일 겁니다. 얘네들이 낮은 확률이라고 하는 거 보면은 마치 굉장히 낮을 건데 일단은 뭐 그래도 기대 효과라는 게 있으니까 세나펫이 나온다고 하고, 그 다음에 창공의 수호자, 이게 굉장히 예쁜 코스튬이었는데 이게 레벨 4로 해가지고 능력치가 조금 더 상향이 됐겠죠. 뭐 이런 부분들 저도 이건 있는데 좋네요. 일단 각성 비담 오늘 한번 써볼 수 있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추천 장비 추가되고 여러가지 지금 선택권에서 이제 클로에가 추가가 되죠. 항상 이제 일반 영웅 같은 경우에는 새로 나오고 2주 뒤에 이제 선택권에 추가가 되기 마련입니다. 추가가 됐고, 조합에도 추가가 되고, 지금 길드전 금지영웅을 마지막으로 볼 텐데 지금 뭐 델론즈, 크리스, 루디, 레이첼 지금 뭐 세븐나이츠 위주로 전부 다 거의 밴이 됐어요. 린 카르마까지 해가지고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 우리 또 7월 21일 업데이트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은 일단 2부도 있는데 2부에서는 이벤트도 한번 볼게요. 이벤트가 지금 좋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것도 보고, 그리고 추후에는 이제 각성 비담을 이제 결투장에 투입해서 어떤 성능을 발휘할지 이 부분도 동영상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2부에서 만나요.